Wow. Shoulder day.
네.
Side shoulder, front shoulder. 자, 앞어깨와 어, 옆어깨의 콜라보.
사이드 네.
예. 첫 종목 이십 회 shoulder press. 예. 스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놓고요. 예. Lateral raise.
몇 킬로요?
예.
사 킬로?
후. 예, 오짜리. 예. 스무 개입니다. 스무 개. 예. 스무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왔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왔어, 왔어. 여덟, 아홉, 오케이, good. 자, 놓고 자, 살짝 쉬었다가 십오, 십오. 자, 오늘은 제가 촬영 때문에 무게를 태환 씨가 두 칸을 올려주십시오. 오케이. 열두 번에 열두 개. 어. Lateral raise는 칠 킬로그램입니다, 이제. 어, 무게 두 개씩 올라가. Wow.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good. Lateral raise 칠 킬로그램 십오 회. 예.
이거 아니죠.
와와와.
Go, go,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 무게 두 칸 올려주세요. 음. 오. 와우. 잠깐 쉬었다가.
네.
휴.
열두 개요?
예. 살아있죠?
네.
예. 자, 열두 개, 열두 개입니다, 이제. 예. 십이 회. 예. 와우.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입니다. 하나, 오케이. 예. 오. 구짜리입니다. 예. 우. 예. 십이 회.
여기서
예. 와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입니다.
아,
하나, 오케이. 예. Good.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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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목표는 여덟 개, 열 개.
네.
예. 레이즈는 십 킬로그램로 할게요. 음. 쉬었다가 열 개 목표를 잡고.
네.
음. 살아있습니까?
네?
살아있습니까?
아, 이번 판 하면 좀 힘들 것 같아.
어.
이번 턴 하면.
음, 좋아, 이제.
어.
야.
즉.
아.
열 개죠.
예. 처음에 뜰 때 같이 좀 띄워드릴게요, 이거.
네.
음. 예.
하나, 둘.
예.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야 돼, 해야 돼. 여섯. 오케이. 자, 놓으세요, 놓으세요.
아.
자, 놓으세요. 자, 이동, 이동. Good.
자, 십 킬로그램 열 개 목표. 예. 음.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Good, good, good. 자, 휴식입니다, 휴식. 좋아. 이제 쉬었다가 두 번째 종목 갈게요.
네네.
후.
아씨, 안 올라간다.
보디빌딩 라이트.
밀리터리입니다.
Military press.
이건
오케이. 예. Military press.
스무 개요?
십오 회입니다. 십오 회. 예. Warm-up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좋다. 셋, 앞어깨로, 넷, 자, 하나, 오케이. 자, 걸고요. 자, 십짜리 맨 위에, 예. 자, 십오 회 upright row. 오. Upright row. 옆어깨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놓으시고. Good. 자, 쉬었다가 한 종목 하고 와서 중량 많이 못 들어, 이제. 쉬었다가 열두 개, 열두 개 목표일 뿐. 열두 개, 열두 개. 육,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오, 오케이, good. 자, 놓으십시오. 자, 두 번째, 두 번째 무게, 예, 십오 킬로그램. 열두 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아홉, 두 개, go go go, 어, 오케이, good, good, 예, 후, 예. 쉬었다가, 예.
네.
예. 예. 십, 십. 예. 아.
몇 개예요?
예. 십 회. 십 회. 와. 예. 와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오케이. Good, good, good. 예. 후.
이제 자신감이 떨어졌어.
예. 자, 십 회, 십 회. 자, 겸손해지는 거야. 자, 겸손 트레이닝. 자, 갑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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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개, 네 개. 하나, 가려고. 둘, 팔꿈치, 셋, 팔꿈치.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Good, good, good. 자, 놓고요. 자, 태환 씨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원판 하나 저기다 빼주세요. 자, 하나 빼서 이쪽에다 걸어주세요. 오케이. 예. 자, 저쪽으로 쓱 갈게요. 자, 저쪽 원판은 밑에 쪽에다가 걸어주세요. 예. 자, 그거는 밑에 옷자리에다가, 예, 딱 걸어주세요. 자, 그리고 옵니다. 자, 쓱 와서, 예, 열 개 목표 잡고, 자, 들어가세요. 거의, 예. 예. 보디빌딩, 나이스. 말. 열 개. 하나, 둘, 저, 간다, 간다. 셋, 넷, 왔어. 다섯, 여섯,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가야 돼. 일곱, 여덟, 두 개. 아홉, 자, 하나, 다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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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good, good. 자, 두 번째, 두 번째. 예, 십오짜리. 예, 음. 자, 일단 열 개 목표, 열 개 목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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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자, 놓고, 놓고. 자, 놓고. 자, 위칸 바로 잡으세요. 자, 위칸, 위칸 십짜리. 예. 십짜리, 십짜리. 음. 자, 십짜리 잡습니다. 여덟 개 목표. 어. 자, 자, 갑니다, 갑니다. 악착같이 하나, 둘, 그치. 고고고. 셋, 넷, 그치. 갑니다, 갑니다. 다섯, 여섯, 간다. 일곱. 자, 하나. 오케이. Wow, good. 여, 후, 여. <laughs> 갑자기 햄스트링 운동. Stiff leg dead를 왜 갑자기 <laughs> 갑자기 생각났어요?
이게 안 들어지니까 여기서 이렇게
<laughs> Good. 자, 휴식입니다, 휴식.
네.
어. 십이, 십이, 십, 십, 팔, 팔. 네 세트. 예, 십이, 십이. 앞어깨 먼저. 첫 세트는 앞어깨 먼저. 예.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입니다. 하나, 둘. 자, 레이즈, 레이즈 열두 번. 자, 바로 이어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오케이. 자, 쉬었다가요. Good. 쉬었다가 이제 옆어깨부터 해서 십, 십.
여곱 개부터.
음. 와우. 옆어깨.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프론트. 자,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good. 자, 유, 유.
네.
쉬었다가 두 세트 남았어요.
네.
와우. 자, 이번에 앞어깨 먼저 여덟 개, 여덟 개. 예. 유, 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섯 개, 여덟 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두 개 더 갑시다. 이거 두 개 더, 두 개, 두 개. 하나. 오케이. 예, 하다가. 어. 라스트.
네.
후. 오케이.
여곱 개 먼저요?
예. 열 개 목표로 가셔야 될 것 같아. 어. 자, 갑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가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우, 자, 앞어깨. 야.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 고통스럽다, 이제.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갑니다. 여덟, 두 개 갑니다. 아홉, 이야, 와우. <laughs> Raise 옆으로 두 개 더 했다가 <laughs> 앞어깨 크게 왔네, 그쵸?
예. 네.
어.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려고요.
와우, 좋아요, 좋아. 이야, good. Shoulder training. 와우. 슈,
아,
슈.
아, 아파요.
와우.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 태환 씨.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보디빌딩 라이프.
네.
라이프. 이 영상의 제목은 KIM TAE HWAN. 화이팅!
화이팅.
보디빌딩 라이프. 화이팅!